<laughs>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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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<laughs> 왜? 왜 왠지 너가 나랑 놀아주는 것 같다 지금. 슉, 슉. 야, 이제 너 너무 커갖고 안 불편해? 소망아? 어? 아, 아빠 배고파. 어떡해. 아. 앞발, 앞발, 뒷발, 뒷발. 아, 근데 아, 소망아, 아빠 배고파. 아, 야, 아빠 너무 배고픈데. 아, 졸려. 레드선. 소망. <laughs> 근데 근데 너 진짜 웃긴다. 지지배야, 아빠 배고프다고. 배고파. 이제 밥 먹게. 자, 나와보쇼, 아가씨. 아우, 아우, 나봐, 나봐. 아빠 힘들어. 뿅뿅, 뿅뿅. <laughs> 뿅뿅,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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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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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. <laughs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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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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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. 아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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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밥 먹을 거야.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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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나, 나, 저리, 저리 가. 슉슉슉. 오, 너 빠진다. 밑으로 빠진다. 아.